옆 사람하고 한번 인사할까요? 오늘도 이 새벽에도 해같이 빛납니다. 아유, 인사가 엄청 짧으네요. 별로 안 빛나는가 봐. 다 같이 앞사람, 뒷사람, 옆사람 한번 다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얼굴이 너무나 예쁩니다.
오늘도 얼굴이 너무나 예쁩니다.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들과 그 시대 사람들이 다 죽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한 가운데에도 생육하고 번성을 해서 인구가 말도 못하게 늘어나는 추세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나라의 왕이 위기를 느낀 거야. 그래서 이 왕이 뭐라고 했느냐면 산파들을 다 모았어요. 요셉을 알지 못하니까 그 왕이 하나님을 알겠어요? 하나님도 모르는 자는 자인 거죠. 그러니까 이 산파들을 다 모았어. 내가 지금부터 너희들에게 말하겠다. 남자아이가 태어나거든 하수에 버려버리고 여자아이가 태어나거든 살려라. 예 하고 다 터졌죠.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야, 어쩌면 이렇게 이 산파들이 이렇게 은혜가 많았을까. 저는 다 그냥 다른 쪽에 조명을 해봤지 이 산파들에 대해서 조명을 해본 역사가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조금 자세하게 읽다 보니 이 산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얼마나 주었는지 이 산파들이 이 왕보다도 더 세더라니까요. 이 산파들이 가서 아이를 다 받을 거 아니에요. 근데 다 살려줬어요. 왜? 왕은 하나님을 몰라도 이 산파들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런 산파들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남자 여자아이들 다 살려줬어. 그러니까 이 왕이 뿔따구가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뿔따구가 나죠. 그러니까 산파들을 다시 쫙 모였어. 모여라 해가지고 모아놨어요. 야, 내가 분명히 너희들한테 분명히 명령을 했는데 어째서 남자아이들이 살아있느냐. 그러니까 이 산파들이 대답이 뭐라는지 아세요? 왕이시여. 왕의 말은 곧 법이잖아요. 그런데도 이 산파들이 왕이시여, 세상에 제가 오늘날까지 이렇게 본 중에 이 여인들은 나와 같지 않아서 얼마나 건강한지 내가 도착도 하기 전에 이미 아이를 숭덩 낳았더이다.
예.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예요. 세상에 이게 얼마나 은혜로운 대답이야. 빼도 박도 못하는 대답이잖아요. 얼마나 건강하니. 건강해서 산파가 필요 없다. 벌써 애를 낳았다 이거.
예.
그러니까 왕도 어떻게 하겠어? 아무 말을 못하죠. 저는 정말 이 말씀을 읽다가 야, 정말 나도 이 산파들과 같은 이 언어의 지혜를 본받아야 되겠다.
네.
우리가 말 한마디 잘못해서 단어 하나를 우리가 잘못 선택을 해서 내가 상대방의 마음을 굉장히 쑤시고 들어갈 때가 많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 구멍은 다 깨져버린단 말이죠. 그러니 우리가 정말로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 속에는 얼마나 이 단어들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아름다운 단어들이 얼마나 많은지, 저는 이 산파들을 보면서 이 담대함도 저는 다시 한번 용기를 얻었고, 이 단어 선택하는 이 산파들의 이 은혜도 저는 다시 한번 조명해 봤습니다.
네.
레위 족속 중에서 남자아이가 태어났어요. 레위 족속은 어떤 족속이에요? 레위 족속 제사장의 족속이잖아요. 하나님의 예배드리는, 네, 그 중에 남자아이가 태어났어요. 이 시대에 남자를 아이가 태어나서 숨어서 아이를 본다라는 것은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운 시기예요. 숨어서 정말로 숨기다 숨기다 3개월을 숨기고 더 이상은 숨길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 아이를 어떻게 이만한 바구니에 아이를 넣어서 강물에 띄어보내요. 그 아이가 흘러 흘러 강물에 휩쓸려서 가는 그 모습을 훔쳐훔쳐 보면서 이 아이가 안전한 장소, 나라의 공주에게 안기는 모습을 보고 이들은 멈춥니다. 이 아이는 정말로 그 나라의 문물, 언어, 모든 걸 누릴 수 있는 대로 다 누리면서 살아갑니다. 이 사람이 누굴까요? 이 사람이 누굴까요? 예? 에? 네?
모세. 시작. 모세. 네, 맞습니다. 모세입니다. 우리 너무 잘 아는 모세. 제가 예전에 우리 교회에서 이제 다른 것을 가지고 설교하다가 이 사람이 누굴까요? 그랬더니 람세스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예요. 우리 아들이. 이야, 내가 우리 아들을 잘못 가르쳤구나. 말씀을. 이제 이 모세가 성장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약속하신 그 언약을 기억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 모세를 통해 하나님은 일을 하시기 시작을 합니다. 모세가 장성을 했습니다. 자신이 어떤 사람인가 자신의 실체를 알게 됐어요. 나는 히브리 사람, 나는 애굽의 왕자가 아닌 저 고역당하는 저 이스라엘의 백성 중에 하나이다. 너무 마음이 괴로운 거예요. 왕자의 옷을 입고 있었지만 내 백성이 저기서 고함을 치고 고역을 당하면서 힘들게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니 이 모세의 마음은 편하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사건이 하나 생깁니다. 이 모세가 살인자로 변합니다. 그러니까 이 바로 왕이 이 모세를 잡아 죽이려고 이 바로를 막 찾는 거야. 그러니 모세는 거기서 살겠어요? 못 살아요. 그러니까 모세가 어떻게? 도망을 칠 수밖에 없어요. 자기의 장인이 사는, 이드로 장인이 사는 미디안 땅으로 도망을 갑니다. 와, 보이지 않으면 내가 죄를 짓고 있어도 죄를 짓고 있는 것 같지 않고, 보이지 않으면 그 문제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이 모세가 문제 덩어리로 있던 내 눈으로 봤던 그 애굽 땅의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이 미디안 땅으로 오니 너무나도 평화로운 곳이야. 세상의 목장을 치며 설령 왕자로서의 그 권위는 없지만 얼마나 평화롭게 살아가고 있는지, 그의 딸 십보라를 아내로 맞이하고 그의 자녀들을 낳고 살면서 행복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자, 아까 언약의 하나님, 이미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을 하시기로 계획을 하셨다 했어요. 그러니 이 평화로운 삶이 영원히 지속이 될까요? 안 되죠. 그러니까 이 모세를 하나님이 부르십니다. 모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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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여기 있습니다. 말씀하옵소서. 내가 저 애굽 나라에 네 백성들이 소리치며 울부짖는 소리를 내가 들었노라. 너는 가서 내 백성을 이끌어 내거라. 얼마나 하나님하고 실경하는 모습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익히 알고 있잖아요. 나는 못 갑니다. 가거라. 나는 못해요. 내 입을 내가 열어주리라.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 네가 무엇을 걱정하느냐. 두려워하지 말고 내가 너를 도와주겠노니 너는 아무 걱정하지 말고 너는 가라. 예, 가겠습니다. 이제 모세가 애굽의 땅으로 갑니다. 10가지 재앙을 받잖아요. 자, 첫 번째 재앙이 뭘까요? 첫 번째 재앙. 첫 번째 재앙. 10가지 재앙 중에. 예, 그렇죠. 물이 피로 변하는 재앙을 맞이하죠. 두 번째 재앙은? 두 번째 재앙은 개구리 재앙을 맞이하죠. 세 번째 재앙은 티끌이 이가 되는 재앙을 맞이하죠. 네 번째는 파리 때 재앙을 맞이합니다. 다섯 번째는 생축의 죽음을 맞이하는 재앙을 맞습니다. 그 다음 여섯 번째는 독종, 전염병의 재앙을 맞습니다. 일곱 번째는 하늘에서 두두두두두 우박이 내리는 재앙을 받습니다. 여덟 번째는 메뚜기 재앙을 맞이합니다. 아홉 번째는 어두움, 흑암의 재앙을 맞이합니다. 열 번째는 그 유명한 장자의 죽음에 대한, 또 짐승들도 처음 난 것에 대한 재앙을 맞이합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서 놀랍게도 또 한 가지를 발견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까지는 지팡이를 던지니 온 세상이 다 피로 물들었잖아요. 술사들도 무당들도 이 일을 똑같이 했어요. 두 번까지도 똑같이 이 무당들이 이것을 이끌어 했습니다. 그런데 세 번째 이의 재앙에서는 이 술사가 못했어. 반밖에 못했어. 바로가 물었어요. 야, 저기는 하는데 너는 왜 못하니? 그러니까 이 무당이 바로 왕에 뭐라고 하느냐? 왕이시여, 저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못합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그 뒤로는 이 술사들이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놀랍지 않아요? 할아버지도 목사님, 아버지도 평생을 선교사로 목사님. 그런데 그의 자녀들은 어떻게 할까요? 주일학교부터 성가대 다 했겠죠. 그런데 그의 장녀가 무당이 됐습니다. 너무너무 놀라웠어요. 정말로 회개했어요. 야, 내 자녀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르게 가르쳐야 되겠구나. 그 장녀가 무당이 됐어. 그러니 그 정도로 무당이 됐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맞추겠죠? 그러니까 사람이 오겠죠. 그러니까 조금 돈을 벌겠죠? 뭐 몇 층짜리 빌딩에서 정말 화장발을 하고 이렇게 무당 일을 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볼 때에 정말 우리는 목회자의 자녀가 그렇다는 것에 통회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무당이 뭐라고 하느냐면, 내가 과거는 맞출 수 있어. 그런데 미래는 내가 맞추면 한 2, 3년 정도밖에 몰라. 그런데 우리가 흔히 무당들을 찾아가면 뭐래요? 다 맞춘다 그러잖아. 다 맞춘다 그러잖아. 근데 내가 볼 때 이 친구는 그래도 이 기독교 사상이 조금 들어가서 아마도 이렇게 했나? 그런 생각이 들었지만 어쨌든 내일도 모른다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있잖아요.
내일도 몰라요. 2, 3년 후도 몰라요. 그 일은 오직 누구만이 아신다? 하나님만이 아신다.
네.
까불지 말아라. 정말 하나님 앞에 통회하고 자복하고 빨리 돌아오기를 우리는 기도해 줘야 됩니다.
아멘.
드디어 430년의 종살이를 마치고 60만 대군을 이끌고 애굽에서 출발을 합니다. 갑자기 출발하기 때문에 뭐 먹을 것 살 것도 없어. 그냥 주섬주섬해서 그냥 출발이야. 이렇게 걸어다니는 장정만 60만 대군이니 그 밑에 어린아이, 노약자, 병든 자 얼마나 많겠어요. 100만 대군이라고 하죠. 100만 대군. 이 100만 대군을 이끌어가는 이 진풍경이, 야, 생각만 해도 우리 청주시 인구가 60이거든요. 그러니까 청주시 한 도시가 하고도 플러스 더 전체가 다 움직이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거죠. 어마어마한 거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으면 어떻게 그 많은 대군이 움직일 수가 있겠어요? 이미 하나님은 계획하시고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것을 미리 언약을 하셨기 때문에 지금 이 놀라운 진풍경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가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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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백성들이, 이 주둥아리가 가만히 있지 못해. 정말로 금방 밥을 줘도 뒤돌았으면 배고프다고 아우성을 쳐요. 조금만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요놈의 주둥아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고 불평을 하는지. 그래도 그 불평을 다 감수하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모세는 묵묵히 저들을 인도해 가고 있습니다. 내가 하는 것 같으면 벌써 때려쳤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를 지금 이루어 가고 있기 때문에 이 모세도 그 대군을 이끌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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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관문인 이제 홍해바다 앞에 나와 있습니다. 야, 앞에는 바다가 넘실넘실, 백성들이 또 아우성쳐요. 저기를 어떻게 건너갈 것인가. 조금 있다 보니까 우리의 뒤에서 애굽 군대가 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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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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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난리가 났습니다. 백성들이 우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 60만 대군이 와와와와와와 난리가 났어요. 모세야, 우리를 어떻게 할 거냐? 우리를 애굽 나라에 가만히 놔뒀으면 내 몸뚱아리는 힘들어도 내가 그래도 여기서 죽지 않고 애굽에서 살 수 있지 않겠느냐. 모세를 향해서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모세 속이 얼마나 타겠어요. 모세 속이. 우리 성도가 조그만 불평 소리를 하면 어떻게 해요? 성도 앞에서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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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하면서 어떻게 뒤돌아서서는 하잖아요. 여러분은 안 하지만 저는 합니다. 아, 또 그래, 또 그래. 아, 이거 어떡하면 좋아. 원원원. 이 모세 속이 아니야. 하나님이 모세야, 너 바다를 향해서 손을 내밀어라. 모세가 손을 내밉니다. 모세가 하겠어요? 하나님이 바람을 갑자기 일으켜서 그 깊은 바다에 그 통풍을 불게 하셔서 바다 양쪽을 다 가르시면서 바다 그 한가운데는 바짝 마르는 땅이 되어 백성들이 걸어갈 수 있게 하나님이 길을 만드셨습니다. 이 백성들 앞다퉈서 막 앞다퉈서 가고 뒤에서는 타닥타닥타닥. 왜? 내가 저 백성들을 보내고 나니 이 바로왕이 후회를 하는 거야. 내 노예들, 저 노예들이 없으면 내가 할 수가 없거든. 그러니까 그 노예들을 다시 잡으러 막 달려오고 있어요. 나 같아도 원망하겠어요. 나 같아도 불평하겠어요. 그냥 죽게 생겼잖아요. 그 바닷길이 열리고 그 60만 대군이 건너가요. 하나님이 팍 밤새도록 바람을 일으켜서 물의 벽을 세우고 그 땅을 마르게 만들어서 그 백성들이 안전하게 걸어가는, 말이 그렇지, 그것을 밤새도록 하고 새벽이 찾아옵니다. 그 새벽에 하나님이 보시니 애굽 군대들이 저 뒤에서 하나님이 다 건너갈 수 있는 그 시간까지 묶어두고 계신 거예요. 묶어두고 계신 거예요. 다 건너갈 즈음에 애굽 군대를 촥 놔줬어요. 그러니 탁탁탁탁탁 물로 그 바닷길로 이 애굽 군대들이 달려서 달려서 죽어라 죽어라 마차를 몰아서 달려갑니다. 전 군사들이 그 바닷속길에 있을 때 모세야, 너는 손을 다시 들어라. 하나님이 물을 엎기 시작을 합니다. 물을 엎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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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군대들, 그 군사들을 다 엎어서 한순간에 멸하는 이 멋진 모습. 이 새벽에 지금 동이 텄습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이 이 일을 행하셨더라는 겁니다. 저는 이 새벽이 중요한지를 몰랐어요. 아유 그냥 사모니까, 아유 목회자니까, 아유 새벽에 하라니까, 아 그냥 눈 비비고 이렇게 저는 겨우 땡 치면 이렇게 나오고 그랬어요. 그랬는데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 제가 잘못했어요. 그렇게 로또 목사님이 3시부터 나를 깨우고 안 일어나면 4시에 또 깨우고 갑시다, 새벽기도 갑시다 아무리 외쳐도 아유, 나는 잘래요. 제가 그렇게 했던 년입니다. 하나님이 왜 이 새벽에 손을 들고 손을 들고 손을 들고 했던가? 중요한 일을 하실 때는 하나님이 새벽에 하셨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 새벽의 소중함을 저는 이 모세 사건을 통해서 저는 다시 한번 진정으로 깨달았습니다.
솔직한 말로 오늘 새벽도 이 더러운 행실 습관이 금방 고쳐지겠습니까? 금방 안 고쳐져요. 오늘 새벽에 4시에도 우리 로또 목사님이 저한테 전화를 했더라고요. 근데 제가 못 들었어요. 근데 옆에서 우리 정일학 목사님, 우리 신원 목사님이 저를 목사님 4시 반이야. 어? 벌떡 일어났어요. 제가 이렇게 못 고칩니다. 이 더러운 행실이 몸에 배겨서 고치려고 고치려고 해봐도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이게 저의 고질병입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고쳐야 너에게 복이 간다고 하는데 이것을 고치기까지 하나님 내 가슴을 치게 하옵소서. 이 새벽을 깨워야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데 오늘 말씀처럼 이 새벽을 깨워야 새벽에 너를 도와주신다고 하는데 하나님 이 새벽을 깨우게 해주옵소서. 이 새벽을 깨우게 해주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이 새벽에 이루어지는데 나는 받기 싫다, 받기 싫다, 싫다고 싫다고 저는 오늘날까지 내 입술로 하나님 범죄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옵소서. 모세의 마음이 기뻤겠어요? 그래도 자기 형제였는데. 그렇지만 모세는 하나님의 뜻에 더 쫓아가기 위해서 다 버리고 그 60만 대군을 이끌고 갑니다.